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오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장면에 대해서 삼십칠 절 말씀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삼십칠 절 말씀에서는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등장합니다. 이제 걸음마를 뗀 유아를 제외하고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어린이와 여성까지도 만약에 합치면 대략 이백만 명의 숫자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칠십 명으로 애굽에 내려온 야곱 가족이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게 하도록 번성시켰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서 이 숙곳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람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한 고센 땅에서 지은 국고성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 람셋에서 숙곳까지의 거리는 하룻길밖에 안 되는 거리인데요. 그러나 이들이 람셋을 떠나기까지는 무려 사백삼십 년의 세월이 걸렸던 것입니다. 하룻길밖에 안 되는 거리를 무려 사백삼십 년이나 걸려서 이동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백삼십 년이라는 길고 긴 애굽살이를 하루아침에 청산하게 하시고 긴 노예 생활을 순식간에 끝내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오는 길이 하룻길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생을 긴 노예로 보일, 보낼 때가 있습니다. 다시 주님과 만나는 자리로 나오면 될 것을 그 한 가지를 결단하지 못하여서, 무릎을 꿇지 못하여서, 예배하지 못하여서 이리저리 인생의 긴 시간을 방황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릎 꿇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안 하면 될 것을, 하나님만 의지하면 될 것을 여기저기 의지하고 뭐가 그렇게 바쁘든지 부지런히 다니다가 인생 세월만 보내게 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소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에 그렇게 긴 방황의 시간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방황은 끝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한순간에 사백삼십 년의 세월을 한순간에 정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도무지 풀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일도 하루 만에 풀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사시고 하루를 천년처럼 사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방황하는 세월이 길다고 여겨지십니까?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목회자인 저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목사님은 어떻게 목회자가 되기로 하셨나요? 목사님은 언제 신학교에 가기로 결정하셨나요? 정말 궁금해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표정을 가만히 보면 뭔가 불쌍히 여기는 표정으로 저에게 질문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종 목회자의 소명에 관련된 질문을 하곤 하는데요. 그, 그럴 때마다 저는 대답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마다 가장 고귀하고 영광스럽고 기쁨이 되는 직업이 있다면 목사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지 않죠. 아닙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세상에서 제일 기피해야 할, 멀리해야 할 직업이 있다면 원래는 목사이었습니다 라고 솔직히 제 마음을 표현하곤 합니다. 물론 지금은 생각이 많이 바뀌었지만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러했, 그러했었습니다. 어느 주일 아버지께서 한 교회 부목사로 저처럼 부임을 했더랬습니다. 동생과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사 학년이었기에 남동생과 저는 아동부에 바로 예배드리러 갔었고 여동생은 유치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애들은 그들의, 그들만의 문화가 있었는데요. 예배를 마치자마자 학종이를 가지고 놀던 것이었습니다. 학종이로 학을 접는 것이 아니라 학종이로 퍽치기라고 하면서 퍽, 퍽 하면서 학종이를 넘기는 게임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퍽, 퍽 학종이가 넘어가는 게임인데요. 많이 넘기는 아이가 상대편의 아이의 학종이를 모조리 빼앗는 게임입니다. 아주 짜릿한 게임이죠. 제가 그 게임을 보니 살짝 승부욕이 발동했습니다. 동생과 제가 나름 게임에 재능이 있습니다. 퍽, 퍽, 이거 이 각도만 조금만 맞추면 한 번에 넘어갈 수 있겠는데 저희도 그 게임에 껴달라고 했습니다. 열심히 여기서도 퍽, 저기서도 퍽, 퍽퍽 하니 학종이가 한 번에 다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처음 교회 간 저와 제 동생이 아동부의 모든 학종이를 다 쓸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퍽퍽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화가 났는지 갑자기 퍽 하더니 주먹이 날라오는 것입니다. 제 동생이 주먹에 맞자마자 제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남자가 제 마음속에 우리 아버지 오늘 부임했는데 이런 생각은 아예 하지도 않고 바로 응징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종이의 퍽치기가 진짜 살벌한 주먹 퍽치기로 바뀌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암, 암튼 어렸을 때 저희 모습을 보면요, 제가 목회자 자녀라고 해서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그런 기대감은 더 싫었고 당연히 목회자가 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별 대수롭지도 않게 눈치 보지 않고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여름방학 때 이제는 정말 놀면 안 되고 이제는 정말 마음을 잡고 공부를 해도 부족할 판에 제 마음속에 계속되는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콜링에는 내적인 콜링이 있고요, 외적인 콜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적인 콜링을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원래는 생명공학도가 되고 싶어서 이과를 가서 수원, 수투, 미적분까지 다 공부했던 나름의 공대생 지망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에게 마음에 깊은 내적인 갈등이 시작되는데요. 수학책을 펴면 성경이 보고 싶어지고, 성경을 펴면 다시 수학책으로 돌아가고, 다시 수학책을 펴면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고, 독서실에서 혼자 이런저런 실랑이를 하다가 혼자 집에 돌아온 적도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 왜, 왜 이럴까? 오늘 내가 뭘 잘못 먹었나? 이런 고민 속에 집에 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은 너무 답답하니까 그래, 이번에 내가 하나님과 아주 담판을 지어야지 하면서 교회에 홀로 찾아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강대상에 무릎에 무릎을 꿇고 보고 자란 것이 있기 때문에 주여 삼창을 불렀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저는 저러, 저는 그렇게 주여 삼창을 부르면 하나님도 이렇게 응답할 것 같았습니다. 왜, 왜, 왜 부르냐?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고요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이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야 하고 교회를 박차고 나와서 한동안 참으로 많이도 고생하고 방황도 했습니다. 부모님께 아무런 소식도 없이 고삼 때, 그것도 여름방학 때 공부를 해도 부족할 판에 가출을 하였습니다. 저희 집은 서울이었는데 저 경기도 성남에 사는 한 초등학교부터 친했던 친구 집에 놀러 갔습니다. 친구 집에 몰래 가서 몇 날 며칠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친구는 학교에 가고 저는 그 친구 방에 혼자 남았으니 삼 일 정도는 너무나도 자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흘째 되는 날부터 내가 여기서 지금 뭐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친구 집에 나와서 하루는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도 노숙도 해보았습니다. 벤치에 누워서 자는데 잘 때는 귀뚜라미와 자고 일어날 때는 아침 이슬과 함께 일어났습니다. 노숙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허리 너무 아팠습니다. 제가 그러는 동안 가족은 이미 경찰서에 신고, 실종 신고를 했었고요. 할머니는 저를 찾으러 한 시간 반 동안 버스를 타며 교회에 찾아오곤 하였습니다. 저와 비슷한 아이가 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상균아라고 외쳤는데 그 아이는 상균이 아닌데요 하며 할머니께 반문하였습니다. 나는 이러한 방황의 시간을 겪으면서 시간과 날만 허송세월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고삼 때 그러했으니 얼마나 부모의 입장에서는 답답했겠습니까?
제가 보니까 가출도 용기가 있는 자가 하는 겁니다. 집 나오면 무슨 고생입니까? 고생이죠. 그렇게 그런 시간을 보내다가 겨우 집에 들어갔는데 웬일인지 아버지는 저를 혼내기보다는 단 한마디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내 자식이 말로 하면 되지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이러한 한마디이었습니다. 그 마디를 듣는데 나름 자존심도 좀 상하기도 하고 또 맞는 말 같기도 하더라고요. 말로 하면 되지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있었나? 말로 하면 되는 것을 뭐 이리 이렇게 고생하는가? 그렇게 저는 방 안에서 홀로 기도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은 무엇인가 저에게 고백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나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셨고, 그것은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생, 하나님이 빚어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은 결국 제가 그렇게 항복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까지, 응답하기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셨고 간섭하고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결국 제 입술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마땅히 목회자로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고백을 가장 기뻐하셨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부족한 것이 많은 사역자이지만은 그때 주님께로부터 받은 부름이 여기까지 목회자로 살게 하신 이유입니다. 이것이 저에게 있어서 개인적인, 목회적인, 내적인 소명입니다. 그날 그러한 체험을 한 이후 사실은 그러나 저에게 있어서 후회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말로 하면 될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면 될 것을 뭘 그리 방황을 하였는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오는 길이 이 하룻길밖에 안 되는데 뭐하러 그렇게 사백삼십 년이나 된 세월을 노예 생활을 했던 말인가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만나는 자리로 나오면 될 것을 그 한 가지 결단을 하지 못해서 이리저리 인생의 긴 시간을 낭비하였는가 말입니다. 마음에 어려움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얘기하면 되는데, 기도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며 나 자신도 힘들게 하며 살았는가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으신 분입니다.
여러분의 방황의 연수가 아무리 길더라도 그 세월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나면 끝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도무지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나의 문제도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풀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인격적으로 우리가 결단하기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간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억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격적인 결단과 자발적인 순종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인생이 라암셋에 있다고 여겨지십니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방황의 연속이라고 생각되어지십니까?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주님께 나오시기를 간곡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방황의 연수가 아무리 긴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치는요, 라암셋에서 이 숙곳으로 단 하루 만에 한순간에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라암셋은 노예 생활 사백삼십 년 그 노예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애굽의 라암셋이 거짓 풍요와 안전을 상징하는 곳이었다면 새롭게 도착한 숙곳은 하나님께서 함께 지어갈 새 삶의 도입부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자는 이제 인생의 모든 방황이 마치는 것이고 하나님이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구 절 말씀에서는요, 그 삶이 어떠한 삶인지 우리에게 미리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유월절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급하게 나왔든지 애굽을 나오면서 아직 발교되지 못한 이 반죽을 가지고요, 이 자신의 옷으로 싸서 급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들은 애굽에서 쫓겨나면서 아무런 양식을 준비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나온 후 처음 먹은 음식이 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구운 무교병이었던 것입니다. 아무 맛도 없는 이 무교병이 그들의 첫 번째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무교병을 먹는 것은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킬 유월절의 규례가 됩니다. 무교병을 먹으면서 애굽에서 급하게 쫓겨나와야 했던 과거의 사건을 기억해야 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 무교병이 무엇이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새롭게 시작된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이러한 무교병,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일까? 우리 가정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일까? 우리 교회에 주신 은혜가 무엇일까? 이 나라, 이 민족에 주신 은혜가 무엇일까? 그 은혜가 우리의 무교병이 됩니다. 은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에게 허락된 삶을 지탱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요. 그 기능은 은혜를 기억하는 기능입니다. 예배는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합니다. 찬양이 무엇입니까? 찬양의 기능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고 그분의 선한 능력을 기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찬양을 하는데 주님의 사랑은 기억을 안 하고, 아, 내가 그날 잘하다가 삑사리를 냈구나, 이런 것만 기억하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그런 거 아닙니다. 찬양이 무엇입니까? 찬양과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경험하게 하며 다시금 그 사건을 기억해내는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싱어들이 앞에서 찬양할 때 어떠한 역사들이 나타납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건에 동참하며 그 은혜의 공간 속에 함께 참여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사건을 기억하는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찬양팀들이 찬양 부를 때 그러한 자부심을 갖고 힘차게 부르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그 은혜의 공간 안에 힘써 들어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기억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은혜의 성도입니다. 앞으로 무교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동생 결혼식차 대략 이 년 전에 한국에 방문했을 때요, 결혼식에 한 가정에 축하해 준다면서 방문하였습니다. 그 가정의 자녀들을 보니까 중고등학생이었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가 가장 처음 교사를 시작한 유치부에서 그 네 살, 다섯 살 그 꼬마아이들이 이제 자라서 이 중고등 이제 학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제 유치부 교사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고 땀도 흘리고 사랑도 베풀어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아이들을 보자마자 너 하고 바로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웬일 걔네들은 저를 보고 기억이 안 나는지 눈만 끔뻑끔뻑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재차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그 어느 교회 유치부 선생 나 기억해? 기억해? 계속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오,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이제 기억이 날 것 같아요. 그렇게 대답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때 저를 기억해 주는 것만 해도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해서 그 자리에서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달러로 용돈을 주었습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안 줄 텐데 기억이 난다고 하니까 좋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그런데 제가 그 일을 겪으면서 한 가지 묵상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같은 마음이 아닐까. 그렇게 애지중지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날마다 때를 따라 먹이시고 입히셨고 은혜를 그렇게 내려주셨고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셨는데 만약에 우리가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하며 나의 마음대로 행동해 버린다면 하나님도 허무맹랑할 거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 때마다 주님, 제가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찬양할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러한 자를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더욱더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쌓는 삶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를 붙잡는 은혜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사십일 절 말씀에서부터는요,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숙곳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호칭이 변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바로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고 표현합니다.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 그 인생 살겠다고 다짐하는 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 너희들은 여호와의 군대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참으로 신기합니다. 사실 이 전쟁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에 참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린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몸소 실천하신 기적들입니다. 하나님 홀로 싸우셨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가리켜 여호와의 군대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홀로 바로와 싸우셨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품에 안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 친히 너희는 나의 군대다, 여호와의 군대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전쟁이 나에게 속해서 내가 군사가 아니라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기 때문에 너희는 여호와의 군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전쟁은 나에게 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싸워주시는 하나님께 내가 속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 나갈 때 사울이 다윗을 불러서 야야, 너 그렇게 나가지 말고 지금 내 갑옷, 투구, 칼, 방패 차고 나가, 그렇게 요청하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사울의 군복을 입다가 그것이, 그 군복들이, 그 칼과, 칼과 창과 방패가 나를 군사로 만드는 것이 아니기에 그 자리에서 다 벗어버립니다. 오히려 다윗에게 있어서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이 사실이야말로 나를 하나님의 군사가 되게 하기 때문에 다윗은 그 자리에서 모든 군복을 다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는 당당히 골리앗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나오, 나에게 나와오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라고 당당히 선포합니다. 하나님께 속함이 우리를 강한 군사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뉴욕 기둥교회 성도 여러분, 애굽에서 긴 방황의 세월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숙곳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하룻길밖에 안 되는 이 여정을 우리가 굳이 뺑뺑이 돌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더 이상 애굽에 갇혀 있지 말고 지금 여기서 주님께 순종하는 자리로 주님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라암셋에서 숙곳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너의 인생, 너의, 인, 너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빚어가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방황은 끝나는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처럼 우리의 인격적인 반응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주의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